십구 절 이는 너의 말에 소경으로 났다 하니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저가 어떻게 되어 보느냐? 바리새인들이 그 사람의 부모를 불러 물은 것은 그 소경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눈뜬 것을 무시하고 다른 구실을 찾으려고 애쓴 것을 말해줍니다. 이십에서 이십일 절 그 부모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가 우리 아들인 것과 소경으로 난 것을 아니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저에게 물어보시오. 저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네. 부모가 그는 내 아들이요 소경으로 난 것도 분명하지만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는지는 알지 못하니 저에게 물어보면 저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 부모가 주님의 은혜에 배은망덕한 처사요 양심을 쓰지 않은 것입니다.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기 아들을 고쳐준 예수님을 기뻐 뛰며 감사함으로 영접하여 믿고 증거해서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큰 능력을 보고도 일신상의 이익을 위하여 영감의 역사와 양심을 부인하고 모른다고 한 것은 흑암과 마귀에게 잡혀있는 자요 심판날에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이 그 사람을 모른다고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이십이에서 이십삼 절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저희를 무서워하였음이로라. 그러므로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저희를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저가 장성하였으니 저에게 물어보시오 하였더라. 네. 부모가 모른다고 한 것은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출교당할 것을 두려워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생명운동에 참여하는 길을 막는 마귀의 철의 장벽입니다. 그것을 결의한 외에는 사탄의 회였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구 절입니다. 이십사 절 이에 저희가 소경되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라. 우리는 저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네. 유태인들이 그 사람을 두 번째 불러다가 누구를 통하여 네 눈을 뜨게 되었는지 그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뜨게 하신 것이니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예수님은 죄인인 줄 알고 따르지 말라고 권했습니다. 여기에 바리새인들의 고르반 사상, 사람에게 할 것은 무시하고 하나님께만 하면 된다는 것이 잘 나타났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에서 십삼 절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일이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일입니다. 유대인들이 그 사람을 두 번째 불러다가 누구를 통하여 네 눈을 뜨게 되었든지 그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뜨게 하신 것이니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고 예수님은 죄인인 줄 알고 따르지 말라고 권했습니다. 여기에 바리새인들의 고르반 사상, 가로 열고 사람에게 할 것은 무시하고 하나님께만 하면 된다는 것 닫고 그것이 잘 나타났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에서 십삼 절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일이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소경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때 그 사람이 정신을 바짝 차려 대답하기를 그가 죄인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한 가지 아는 것은 예수님이 눈을 뜨게 하여 지금 보는 것이라고 담대히 증거했습니다. 이십육 절 저희가 가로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네, 그들이 다시 어떻게 하여 눈을 떠졌느냐고 물었습니다. 이십칠 절 대답하되 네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네. 눈 뜬 사람이 그들에게 당신들도 그 제자가 되려고 자꾸 묻느냐고 반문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반대하기 위해 이렇게 자꾸 묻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십팔에서 이십구 절 저희가 욕하여 가로되 너는 그의 제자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선지자로 안 그 사람을 욕하면서 자기들은 모세의 제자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모세와 예수 그리스도가 대조된 것입니다. 눈뜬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욕을 받은 것입니다. 그들이 모세를 참으로 믿었다면 예수 그리스도도 믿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모세의 율법의 참된 뜻을 알지 못하고 껍데기만 알면서도 모세의 제자라고 하였습니다. 네.
삼십 절 그 사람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을 때 당신들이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도다. 네. 눈 뜬 사람이 더욱 기를 내어 그들을 공격하였습니다. 자기 눈을 뜨게 한 그리스도의 역사를 보고도 왜 부인하는가? 그것이 참으로 이상한 것이었습니다. 이 시대는 언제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하시는 구원 역사를 보고도 부인하는 세대입니다. 삼십일 절 하나님이 죄인을 듣지 아니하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시는 자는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네. 하나님은 죄인의 기도는 듣지 아니하시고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입니다. 의를 행하는 경건한 자를 찾으시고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예레미야 오 장 일 절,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아나이다 라는 것은 일반적인 상식이다 라는 뜻입니다. 삼십이에서 삼십삼 절 창세 이후로 소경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했다함을 듣지 못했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네, 소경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했다는 사실은 창세 이후 처음 있는 하나님의 역사로 인정되므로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온 것이 확실하다고 증거했습니다. 즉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거한 것입니다. 이것이 그가 세 번째 말한 신앙 고백입니다. 신앙 양심을 써서 옳은 것은 옳다고 담대히 증거함으로 심령의 눈이 점점 밝아졌습니다.